매크로잖아. 누가 매크로, 아, 아니야. 이 턴에 시체가 필요한 걸 수도 있지. 죽기면은 인정. 죽기면은 이 턴에 시체가 필요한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전 턴에 뭐 언데드가 죽었을 경우, 아 그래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죽기는 동전 영능을 해도 인정이야. <laughs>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야수의 비용일 감사합니다. 야수가 있나? 되게 야수가 없어요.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이거는 효과 못 받은 거죠? 지난 턴 이후에 안 죽었으니까. 아니 근데 좀 멀리건이, 아니 들어오는 카드가 왜 이렇게 옛날 정규 <laughs> 주술사 같냐? 아니 오른쪽에서 예지 같은 거 나와야 되는데. 냉기일격 예지 같은 게 나와야 되거든? 아하. 그리고 더욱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거
깨달음을 주리.
만약에 만약에 패치워크를 막, 어? 나이스. 이러면 이걸로 가야겠다. 패치워크를 맞는다. 그러면 그냥 나가야 돼. 음, 이거는 그냥 프로스트 위스퍼를 던진 다음에 오른쪽에서 제페토가 들어오길 빌어야겠는데요? 다음 턴에 그냥 던질게요, 이거는. 제페토만 나오면 그래도 되긴 하거든? 어지, 어, 어느 정도는 되긴 해. 천리안? 아니야.
죽음과 협상할 때 네 영혼을 걸어야.
그냥 냅시다. 뭐 죽이면 어쩔 수 없지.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어? 못 죽이나? 아 근데 악사면은 어지간해서 죽이, 아니 죽이면 어지간해서 죽일 수 있을 거예요. 밀고자를 타우리산 나이스. 개꿀. <laughs> 지금 내 키카드를 빼려고 그런 것 같은. 아 근데 다음 턴에, 아 다음 턴에 그게 문제인데. 다음 턴에 패치워크 나오는 게 그게 말도 안 되게 문제인데. 우선 이번 턴에 안 죽은 거 좋아요. 아니 뭔 번개개 와야. 잠깐만요. 어차피 이 명치딜은 필요가 없거든. 이렇게 가고.
죽은 다음에야 시험에 들게 되네.
오, 나이스. 좋아요. 좋습니다. 오! 어? 잠깐만, 이번 턴에, 아 근데 킬각이 안 나오네? 이번 턴에 그냥 이거 냅시다.
진짜 장난감을
청지기 실라스 나이스. 이런 콤보는 다 모였고.
내 목숨을 포기하라.
<clears throat> 다음 턴에 이러면은 무조건 킬각. 아니, 이번 턴에 킬각 아니었어. 이번 턴에 킬각 아니었잖아. 아.
죽은 다음에야
오, 이러면 킬각인데?
이게 되네.
<laughs> 이번 턴엔 진짜 킬각이에요. 자, 들어가자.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모험과 놀라움이 가득한 곳.
저쪽?
아직
<laughs> 아, 근데 이게 아닌데?
지겨웠.
<laughs> 나이스. 아무튼 성공. 나이사가 필요가 없네, 이러니만. 타우리산 날라가. 오, 잠깐만요. 초비상. 진짜 운빨로 게임하려고 그러지 마셈. 휴. <laughs> 아니, 무슨 덱인지 알아버렸다.
비전의 선물.
어떡하지? <laughs> 무슨 덱인지 알아버렸어.
그럴 수는 죽음과 협상.
야, 잠깐만, 비상.
영혼을 걸어야 할.
오케이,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킬각이죠. 이러면은 죽지만 않으면 돼. 얘네들이 때릴 수 있나? 나오자마자? 못 때리죠? 왜 근데 잠자는 표시가 없니? 아, 족됐다.
화염의 선물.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청지기로 바꾸면은 내 영웅이 아닌 거 아니야? 내가 알기론 판정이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내 목숨을 포기.
한번 실험해볼까요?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돌려 돌려 돌림판!
방금 그건 뭐지?
저쪽! 사냥꾼 포착 완료! 뽕! 하면은 과연 풀리나 안 풀리나 면역이!
지겨웠도다.
아, 풀리네요. 하스스톤 실험실 성공. <laughs> 나이스.